한동안 뜸하다가 다시 나타난 사회를 공포로 몰아가는 심한 살인, 끔찍한 이 살인자는 왜 아직까지 경찰이 못 잡고 있는 걸까요?
뭐야?
이 새끼 내가 반드시 잡는다.
현장에서 돌아다니면 못 잡을 줄 알았지.
이 새끼 악마네.
고려조 왕건의 명령으로 100% 순금으로 제작된 것입니다.
원한 많은 사람이 왜 이리 대한민국에 많은.
원한이 많아야 저희가 돈 많이 벌고 좋죠 뭐.
출발하겠습니다. 잘 좀 부탁해.
너무 보고 싶었어. 환영합니다.
생방으로 진행합니다. 살인 예고 방송이라 벌써 조회수가 100만을 넘어섰습니다.